안녕하세요. 그래도 간답니다. 그래도 간다. 일어났습니다. 어저께 그 횟집에 갔다가 그 묵고 두레박을 어디 집에 챙겨온다는 게 모르고 안 챙겨왔습니다. 두레박을 두레박을 안 챙겨와가지고 그, 그 어저께 그 횟집에서 묵고 커피숍 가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그 집에 올라오고 하는데 비가 억수로 와가지고 억수로 와가지고 걸어서 못 오겠더라고요. 걸어서 못 올 것 같아가지고 그 버스 타고 왔습니다. 버스 타고 오는데 급하게 나오다 보니까 두레박을 안 챙기고 우산을 챙기고 이제 마통용 커피 한 개 챙기고 오다가 두레박만 안 챙겼으면 제일 중요한 두레박. 오늘 월요일인데 비가 많이 옵니다. 비가 좀 억수로 오는데 오늘 제가 낚시를 안 가려고 지금 하는데 안 간다 했거든요. 어저께 낚시를 어저께 안 간다 했는데 안 간다 했는데 또 일어나니까 또 아침 지금 시계 지금 안 차고 나왔는데 지금 한 여섯 시 한 이십 분 됐는데 비 억수로 옵니다. 근데 또 낚시 갈까 싶습니다. 비가 와도 저는 비 옷 입고 가니까 장화 신고 비가 좀 많이 오는데 낚시 갈까 싶은데 집에 있으면 또 심심하니까 좀 더 기다 좀 우리 애들하고 다 학교 가고 나면은 한번 살짝 가볼까 싶습니다. 일단은 안 간다 했는데 또 아침에 일어나니까 또 가고 싶네요, 낚시를. 그래서 두레박 가지러 가야 되는데 그 우리 키 큰 애인이 그래가 그 커피숍 가가지고 두레박 자기가 챙겨가지고 집에 갔습니다. 그냥 제가 가지러 가려고 지금 나왔는데 그 행님이 가지고 온답니다. 우리 아파트로 가지고 온다 해서 기다렸다 두레박 받아가지고 올라갔다가 낚시를 갈지 안 갈지. 비가 지금 밖에 비가 얼마나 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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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옵니다. 비가 비가 오히려 오는데 비 옵니다. 비가 요만큼 오는데 그래도 제가 좀 이따가 이 정도 비는 저한테 비도 아닙니다. 이거보다 비 더 많이 올 때도 저는 낚시하러 갔습니다. 오늘 비가 많이 오는데 많이 가게 되면 구평을 갈까 두송을 갈까. 아씨, 요새 민짱대에 빠져 있어 가지고 두송을 가야 되나 어디를 가야 되나 모르겠네. 일단은 두레박 올 때까지 여기서 기다렸다가 형님 오면은 두레박 받아가 일단 다시 또 집에 올라가겠습니다.
비가 온다. 야, 그래도 간다. 낚시 왔습니다. 여기 두송 두송 방파제 왔는데 오늘 바람이 바람이 좀 불고 물색이 오늘 좀 많이 탁합니다. 탁한데 항상 제가 하는 자리 비차들이 저 자리 사이에 지금 시계가 열 시, 열 시, 열 시 이십 분입니다. 열 시 이십 분 월요일입니다. 열 시 이십 분인데 지금 왔습니다. 와갖고 어제 빵가루 남는 것도 있고 이래가지고 강바다 가서 한 장, 빵가루 한 개, 막개 한 개만 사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저 자리, 그 자리 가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대포 왔는데 이제 비가, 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짱대, 짱대 갖고 어제 쓰던 짱대 그대로 가서 쓰겠습니다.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뭉치면 내려가면 안 되는데. 내려가야겠다, 이거. 내려가야, 내려가야 입질을 받을 수 있으니까 메가리를, 메가리를 잡기 위해서 빵가루를 좀 더 많이 많이 뭉쳐. 어, 됐어. 메가리 옵니다. 어, 꼭꼭 한다, 메가리. 메가리가 감시가. 오, 메가리가 감시가 뭐고. 오, 씨, 안 올라오나. 오, 오, 뭐고, 돌돔이가. 뭐고. 아, 숭어. 야, 숭어 왔습니다. 오늘 뜰채질. 뜰채질 한번 해볼게요. 자, 숭어 왔습니다. 아따, 오자, 오, 오, 오자 숭어 하십니다. 오자. 오자 숭어 왔는데, 뜰채질 할게요. 아따, 어, 어, 처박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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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보입니다. 숭어, 어, 이호입니다. 이거 목줄. 어, 어, 저리 가면 안 된다. 저리 가면 안 된다. 그리 가면 안 된다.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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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 가면 안 된다. 아, 일어나, 일어나. 그, 요로 가면 안 된다. 일어나, 아씨. 일어나, 이래. 어. 일어나, 이래. 야, 이 새끼야. 아따, 힘들다. 나도 힘들고, 니도 힘들다, 임마. 아, 어. 그렇지. 그렇지. 자, 자. 자, 앞으로 나. 어, 어디로 들어가노, 어디로 들어가노? 어디로 들어가노? 어, 오자. 어, 씨. 어, 뜰채질 힘들어. 짱대. 와, 숭어. 어, 씨. 야, 아이, 무거라. 아유, 이것도 무겁고, 지금. 짱대도 무겁고. 이런나, 이런나. 아따, 씨. 빵가루에 이게, 빵가루에 숭어 되는데, 이거 오늘 숭어가 요 새우에, 새우에 지금, 새우에 물었습니다. 자, 요 이호목줄이기 때문에 이용목줄이기 때문에 됩니다. 들어뽕도 안되고, 여 뜰채, 뜰채를 피놨기 때문에. 아따, 아따, 니는 뭐 어쩔 수 없다. 들어와야 된다. 그래, 그래, 들어온나? 아, 들어온나? 자, 없나? 아, 없나? 아따, 그렇다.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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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다, 와다, 크다. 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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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씨. 와, 뜰채가 지금, 뜰채를 펼쳐놨더만. 나 뭔가 했는데, 와, 숭어가, 숭어가 한 마리. 아따, 야. 아, 숭어, 숭어, 숭어 한 마리. 보이시는 분이 숭어, 숭어 한 마리. 와다, 아따, 힘들다. 아따. 나는 돌돔인 줄 알았더만, 돌돔이 아니고 숭어였습니다. 야, 요 숭어, 숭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와, 와, 따, 아따, 힘들다. 요마, 요마 오늘, 니 오늘 운이 안 좋다, 숭어야. 아따, 짱대야. 아따, 손목. 와, 따, 손목 아프다. 아, 숭어 보겠습니다. 야, 오자, 오자, 아이고, 오자 넘어가겠네. 이 제대로, 제대로 입에, 입에 걸려갖고, 엄마가 제대로 입에 딱 걸렸기 때문에 짤 없습니다, 짤. 요마, 요마 오늘, 니 오늘 집에 가간다. 됐어. 어, 왔습니다. 왔습니다. 또 숭, 아, 빠졌다. 아씨, 빠졌다. 아, 빠져보십니다. 됐어. 메가리. 아따, 씨알 좀 메가리. 아따, 씨알 좀 메가리. 자, 씨알 좀 메가리 올라옵니다. 어메, 어메. 야, 이 봉다리 담아, 담아야겠다. 야, 씨알 좀 메가리. 야, 씨알 좋습니다, 메가리. 자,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뼘 넘습니다. 예, 씨알 좀 메가리. 좀 일단 이거 걸고. 자, 줄자. 줄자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 자, 이게, 이게. 자, 있지야. 자. 자, 보이지야. 자, 자, 대가리부터 시작해서. 자, 아, 어, 어, 주지 말고, 엄마. 자, 이십삼. 메가리 이십삼입니다. 이십삼 보이지야, 메가리. 자, 이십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십삼 조금 더 됩니다. 보이나? 보인다 보고 이십삼 좀 더 됩니다. 봉다리. 봉다리에 투하. 아따, 아따, 아따. 아따가. 아따, 난조가 점점 다가오는데. 아.
아, 자, 뭐 꾹꾹꾹 하는데, 아, 뭐고 메가리가 뱅에, 야, 땀에 오늘 뱅에도 얼굴이 보이네. 뱅에, 뱅에도 얼굴 보입니다. 자, 뱅에도, 뱅에도 한 마리 왔습니다. 뱅에도 얼굴 보입니다. 두송 뱅에도. 음에, 음에 빠지붙다. 음에 정말 집을 가봤습니다. 두송 뱅에도 집에 가봤습니다. 이 정도 옆에다가 랑스 됐어. 됐습니다. 오오오, 옵니다. 올라온다. 뭐고, 어, 꾹꾹꾹 하는데, 오, 또 숭어 갔습니다. 또 숭어 갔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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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숭어입니다. 또 숭어. 야, 또 숭어. 육자. 육자 숭어. 오, 오, 낚시대 봐라. 어, 육자. 육자 숭어입니다. 자, 육자 숭어. 한 마리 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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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대 봐라. 오, 씨. 낚싯대, 지금 낚싯대 휘임새 한번 보이소. 와, 낚싯대 휘임새가. 와, 어, 어, 지금 낚싯대 휘임새. 자, 낚싯대 휘임새. 낚싯대 휘임새 보이지? 야, 이리, 이렇습니다. 지금 숭어 걸면 낚싯대 밑짝대가. 야, 입맛 떨쳐야지. 여, 오, 와, 와, 씨발. 와, 와, 이건 오자. 오자입니다. 오자 뜰채질 하겠습니다. 와, 이 낚싯대 지금. 이야. 됐어. 또 한다. 야, 따 메가리. 와, 따 메가리 사이즈. 우와, 따 메가리 사이즈 봐. 우와, 메가리 사이즈. 우와, 엄청 큽니다. 아까 거보다 더 크다, 이거. 사이즈는 한번 또 제가 보여드릴게요. 와, 메가리 사이즈가. 우와, 메가리 사이즈가 기가 찹니다, 이거. 와, 사이즈 좋다. 와, 사이즈 진짜 좋습니다. 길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메가리. 메가리. 꾸중물이라서 그런가, 이마들이. 와, 그냥 막, 그냥 막 덤비네. 메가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자, 이십, 이십오, 이십오가 이십육이가. 자, 메가리 보이지? 이십, 이십오입니다. 이십오, 이십오 조금 넘습니다. 보이시지? 메가리 이십오 조금 넘습니다. 메가리 이십오. 이야, 기가 차다. 이것도 봉다리, 봉다리, 봉다리에. 숭어, 숭어 두 마리 올라왔습니다. 지금 시계 유월 이십, 이십육일입니다. 이십육일 월요일. 오늘 아침 비 왔습니다. 근데 집에 안 옵니다. 숭어 두 마리 올라왔습니다. 민짱대요. 자, 사이즈. 자, 사이즈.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뼘 오십 넘어갑니다. 이게 지금 오늘, 오늘 지금 망탱이를 안 가가 이걸 갖다가 두레박에 또 꾸역꾸역 꾸역 넣어 보겠습니다. 자, 두 마리 올라왔습니다. 오늘 숭어가 새우에 잘 뭅니다. 새우에. 자, 시간. 자, 유월 이십 며칠이고 칠일가 육인가 하여튼 그렇습니다. 월요일입니다. 하여튼 월요일, 월요일 돼 있지. 월요일. 오늘 올라온 아들입니다. 숭어 시계. 아까도 보였지만 두 마리째 아까 보여드릴게요. 유월 이십육일 세 시 십 분입니다. 이거 가 가계십니다. 그래도 간다 철수합니다. 지금 철수하고 오늘 숭어 세 마리, 뱅에 작은 거 한 마리, 한 마리 뱅에 작은 거는 이 바늘 빼다 떨어져 붙입니다. 작은 거 한 마리. 그 다음에 메가리 많이 잡았습니다. 메가리 몇 마리. 그러니까 오늘 보니까 낚시가 잘 됩니다. 잘 되는데 오늘 고등어치가 좀 있었습니다. 고등어치가 좀 있고 그래서 하기가 좀 힘들었는데 그럴 때는 강력분 밀가루 조금 섞어 갖고 하면은 담고 내려갑니다. 그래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숭어가 안 보였는데 흙탕물대가 안 보였는데 밑에서 물었습니다. 한 삼 미터, 한, 한 이 점 오 미터, 이 미터, 이 점 오 미터 거기서 물었습니다. 새우로 물었습니다. 새우 폭탄 했거든요. 새우 폭탄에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뱅에도 오늘 새우 폭탄에 한 마리 올라오다 쬐매난 거 한 마리 올라오다 떨어졌습니다. 그래 뭐 입질 받기는 몇 번 받았는데 뭐 뱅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것도 좀 몇 번 있었고 오늘 하여튼 재밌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인데 비 와가지고 장마 이제 시작돼서 내일도 일을 할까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어찌 될지. 그래. 오늘 철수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 오늘은 뜰채, 뜰채 사용했습니다. <laughs>